오늘도 시작되는 꼰대 라떼.
밥도 사실은 국밥도 대충 빨리빨리 먹는 정도로 바쁘시면 결혼식이나 뭐 신혼여행은
그 저가 그 당시에 결혼할 때쯤 돼서 무척 바빴어요. 연말연시가 가까우고 막 해서. 근데 휴가를 내야 되는데 휴가를 안 내주는 거예요. 결국에는 토요일 날 이제 결혼식인데 금요일 날 밤새고 아침에 아홉 시에 근무 교대하고서 세수만 간단하게 하고 식장으로 가서 머리도 못, 못 감고.
어머. <laughs> 이야.
결혼식장에서 찍은 사진 보면 머리가 약간 좀 떡져 있어요. <laughs> 실제로. <laughs>
이야, 그 색시가 어땠을까, 마음이.
미안, 미안했죠. 그리고 신혼여행을 진짜 해외로 가고 싶었어요.
아유, 힘든데.
구십 년도 당시에 해외여행들을 많이 가긴 했는데 공무원들은 쉽지 않았어요.
아
그게 있었어요. 기관장 허락을 받아야 돼요. 승인이 떨어져야 해외를 나갈 수 있어요.
아,
경찰청장 그럼 뭐 받아야 돼요?
예.
아,
그래서 저도 머리 짜면, 짜맨 게 미리 표 다 끊어가지고 영수증 처리 다 해서 결혼식 휴가 그거를 이제 올렸죠.
아, 어.
그래서 경찰서장까지 승인 받고 그다음에 이제 청, 경찰청장한테까지 가서 최종적으로 승인 받은 다음에 그래서 간신히 신혼여행을 갔다 오게 된 거예요.
아 결혼하기 더럽게 어렵게 만들어놨네.
그래서 이제 어, 뭐 요즘에는 그러면은 이제 그 강력계 형사는 그만두고,
네. 저도 계속은 하고 싶었는데 어, 나이가 한 오십 될 때쯤에서 이제 뒤돌아보니까 너무 힘들었던 게 생각나더라고요.
응.
그리고 가족들하고 점점 멀어졌다는 생각. 그래서 이제 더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집사람한테 나 그만두고 싶다고 하니까 그냥 군말 없이 그만두라고.
아이, 부인의 입장에서야 그만두라고 그러지.
그래서 명퇴했죠.
응. 보통 부인들은 다 남편의 직장이 편안한 직장이라도 해가 져서 집에 들어올 때까지는 마음을 졸이거든요.
예. 네. 저희 집사람 그래서 숱이 잘 나와요.
에?
숱. 속이 새까맣게 다 타가지고.
아, 속이 타지 그럼 당연히.
그렇죠. 제가 처음에 수사본부 이런 거 차렸을 때는 평균적으로 집에 한 삼, 사 일? 오 일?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못 들어가고 새벽에 들어가서 옷만 갈아입고 아침 일찍 다시 나오고
어.
그렇죠.
그랬었고요. 음. 그러다가 이제 큰 사건이 터졌을 때 그때 최장기적으로 한 거의 보름?
몇 달 못 들어가죠, 그럴 때.
보름 정도 만에 집에 들어간 적도 있고.
아니 보름 동안 못 들어가면 그러면 보름 동안 같은 옷을 입어요?
네.
이제 여벌로 이제 사무실에 좀
이
아,
갖다 놔요.
정도면 티비로 유명하지 않아도 냄새로 형사인 걸 알 것 같은데.
속옷만 갈아입겠지 뭐. 아니, 그리고 우선 그 형사 시절에 가족한테 따뜻하게 못 해줬고 자주 가까이 아이들한테는 물론이잖아.
예. 네. 큰 애 때는 잘해줬는데 작은 애 때는 사춘기 들어왔을 때 제가 잘 못해줬어요.
예.
어쩌다 한번 아들하고 부딪혀서 보면 마음에 안 드는 거죠, 제가. 근데 이제 그게 결국에는 이제 자꾸 자꾸 마찰이 생기고 그러다가 제가 이제 그만두고 나서 이제 산티아고 순례길 떠나면서 해외여행 가면서 아들한테 이제 유언을 남기고 갔어요.
예.
이제 내가 이 집의 이제 가장이다. 그렇게 얘기하고 잘 하라고 하고서 이제 저 떠난 다음에 돌아와서 아들하고 이제 얘기를 듣는데 <laughs> 아들이 많이 서운했었죠.
어.
그것 때문에.
얼마 만에 왔어요?
삼 개월 만에 들어왔죠. 경찰 생활하면서 부정적인 시선만 봤잖아요.
그렇지.
예. 이제 부정적인 거 먼저 생각하고 그 다음에 긍정적인 게 나오니까 사고방식이 완전히 달라졌었죠.
음.
그 당시에는. 근데 일단 그래서 영어도 안 되는 데서 기차표를 못 사서 기차역에서 네 시간 동안 서가지고 어떻게 표를 사는지 그거 보면서 이제 따라하고 발음 따라하고 어플 깔아서 어플로 보면서 발음 듣고 그렇게 해서 네 시간 만에 표 샀어요.
야. 어.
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사고방식이 많이 바뀌었죠.
그러면은 지금은 뭘 하고 계셔요?
시니어 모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
아, 또 지금은 뭘 해요?
시니어 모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
아.
모델이요?
네.
정말 완전 정반대 직업군인 거잖아요.
그렇죠, 전혀. 예, 예. 제가 좀 많이 힘들었던 거는 죽은 시신을 만져야 되니까
아.
아.
그게 이제 트라우마가, 예, 심하게 왔었어요.
그런 게 생리적으로 안 맞.
몇 차례.
음.
그리고 아, 이제는 더 이상 이 생각을 갖지 마라.
그쪽 길은 그만해야 되겠다.
어.
그냥 막 문득 떠올라요? 아니면 막 꿈 같은 걸로 나오고 뭐.
실제 꿈에서도 죽은 사람들 혼이 많이
그러겠지. 그럼요.
아.
그 모습도 나오고 범죄 현장 그런 것도 그렇고 무의식 중에 지나가다가도 갑자기
네.
어.
사람 얼굴이 그 형상으로 보이기도 하고, 예.
지나가던 사람이요?
네, 죽은 사람 모습이 갑자기 그 사람한테 환영으로
그럼요.
와, 못 살겠다.
보이는 그런 현상까지 겪어서 더 이상은 이제,
그렇지.
아.
이제 싫다. 이제 그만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들었었어요.
네.
그래서 이제 정반대의 길을 가게 됐던 거예요.
잘했어요.
모델을 딱 마음먹게 된 계기가 있어요.
네, 계기가 좀 있었죠. 이천십구 년도 봄엔가 한번 그 지금 시니어 모델계 이제 선도주자로 일하시, 일하고 계시는 그 김칠두 선생님.
음.
아, 머리 이렇게 이렇게 기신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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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.
그분이 나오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우연치 않게 이제 저희 집사람하고 아침에 그 프로그램을 보다가 저희 집사람이 너는 뭐 하냐고. 그래서 이제 그런 거 한번 해보라.
어.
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마음이 이렇게 좀 변했죠.
아.
그래서 이제 저도 아카데미 문 두들기고 가서 열심히 배우게 됐고, 그렇, 네, 그 해에 공교롭게도 운이 좋아서 서울 패션위크에 시니어 모델들만 모집하는 데서
아, 모델 아카데미를 다니셨어요?
어,
칠십 대 일 경쟁률 뚫고 이제 무대에 서게 됐어요.
아, 음.
그러면서 지금까지 또 계속 활동하면서 중간중간에 이제 피트니스 대회도 나가서 입상도 하게 됐고, 예, 예.
어, 피트니스 대회도? 아, 그러면은 아, 열심히 운동하시는구나.
네, 몸 관리 해야죠.
예, 그러면 모델을 하시려면 절대적이지. 그러니까 너같이 배가 나오면 안 된다니까. 그러니까 해, 운동을.
나는 모델이 하고 싶지 않아요.
그래. 하긴 그렇지. 뭐 이 체격 가지고 모델은.
왜?
응.
이용식 선생님 광고 모델 하시던데요.
아이, 그거는 광고 모델이죠. 아이, 너도 광고 모델 닭다리 뜯는 거 이런 거는 하면 너 잘 된다. 너 그런 거 하면 아주 왔다야. 응. 그런 모델은 해.
내가 여기 신고할 거야. 사장님, 내가 여기 신고해요. 사장님?
음, 미안.
어, 이런 식으로는 저 일 못합니다.
응, 알았어.
네.
그러니까 잘해줄게.
그러면 여기 모델 아카데미에서 직접 배우셨으니까 또 우리 사장님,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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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손님들이 그 가게 사장님들이 또 어떤 자태를 가지고 있느냐를 중요시 생각하거든요.
어, 그래서.
그러니까 우리 포즈 좀 알려주세요.
의자에 앉아 있을 때는 조금
I love coffee, I love tea.
어, 약간 아, 어, 어, 역시 커피는 모카. 약간 이 안성기 씨 같은 느낌이 좀 있었어.
그러니까는 그럼.
어,
근데 그, 그 정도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.
I love coffee, I love tea. I love the
거만하게 앉아 있으려면 나도.
어, 어. 야,
아,
역시 갑질.
응.
갑질이 제일 잘 어울려.
<laughs> 이러면 저도 모델 할 수 있겠죠?
아유, 충분합니다.
네, 그런 거야. 그러니까 너도 흉내 좀 내봐.
아,
어디 한번 해봐라.
나는 다리가 꽈지질 않아.
응, 꽈지지도 않네. 다리가 올라가지도 않아. <laughs> 야, 무슨, 야, 무슨 막걸리 마시냐, 정말.
뭐 이렇게 먹어?
소주 마셔?
커피를 어떻게 맛있게 먹어? 커피는 마시는 게 아니죠. 향을 맡는 거죠, 일단.
무슨 와인을 마시냐? 아이고.
뭐래도 꼴보기 싫지?
하여튼 했어. 모델 앞에서, 모델 앞에서 흉재 피지 말고.
<laughs> 그래요.
예, 어쨌든 오늘 만나려고 했던 사람은 안 오는 것 같으니까 가슈.
너무 이제
어, 쫓겨나는 거예요, 이제?
응.
네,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예. 네.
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
또 시간 되면 오세요. 우리 다방에.
네, 네,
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
네.
아이고, 힘들다.
근데 사장님, 우리 가게가 오픈한 지가 지금 두 해째인데요.
응. 응.
손님 두 명 받았거든요.
응.
시급 줄 수 있겠어요?
예, 우리는 양보다 질 아니냐? 응? 나는 상관없어. 너하고 둘이서 손님이 안 오셔도 그냥 둘이 커피 한 잔을 마셔도 하루가 가도 좋아.
어. 어. 이게 바로 꿀알바야.
그러니까, 응. <laughs> 뭐? <laughs>
오늘도 시작되는 꼰대 라떼.
다방 안으로 빨리 들어와. 두, 두, 요 안으로 들어와.
할매가 다방 차렸으면 당연히 와야지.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제발.
오늘도 시작되는 꼰대 라떼.